자, 수업 시작할 테니까 파우치랑 손거울 꺼내. 오늘은 파우치 검사를 하겠다.
난 당당하지.
아, 왜 하필 오늘이야. 김뷰티, 파우치 열어봐.
여기요.
네 퍼스널 컬러에 맞는 색조 화장품으로 잘 꾸려놨네. 통과.
감사합니다.
최파데, 파우치 열어봐. 여기요. 이 립스틱 지난 시즌 컬러 아니야? 게다가 파데 17호? 넌 21호가 맞는다고 몇 번을 말하니? 죄송해요. 요즘 쌀뜨물로 세수해서 욕심 한번 내봤어요. 이 립스틱이랑 파운데이션 압수다. 학교 끝나고 올리브영 가야겠다. 김뷰티 좀 보고 본받아라.
올리브영 같이 가줄까?
어머 뷰티야, 너 오늘 입술색이 왜 이렇게 예쁘니? 어떤 컬러야?
닭발레드요. 오늘 급식으로 닭발 먹다 거울 봤는데 발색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들고 다녀요.
어머 그래? 나도 한번 발라보자.
여기요.
닭발레드 발색 너무 좋다. 게다가 매콤해서 플럼핑 효과까지 있네.
요즘 대세는 오버립이 아닌 닭발립.
영양사 아주머니한테 립스틱 브랜드 론칭하자고 해봐야겠다.